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컨텐츠 뭐를 준비했냐면 지금 여러분 망 보이시죠? 보끌 채널이 효자템인데 이 망 시리즈 할 때 코디 팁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일일이 다 찾아볼 수가 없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 제가 다 추려갖고 오늘 하나 영상에 담았거든요. 이 영상은 사골처럼 우려 먹어야 돼요. 옷을 잘 입고 싶으면 이 상하의 컬러 조합을 잘 맞추면 거의 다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컬러 톤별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복병이 있어요. 겨울에 가장 많이 입는 컬러 톤 하면 좀 다크한 톤들이죠. 네이비, 버건디, 올해 가장 핫했던 올리브 그린까지. 이런 톤에는 어울리는 하의 딱 몇 가지 있거든요. 다 돌려 입을 수 있어요. 생지 데님 예쁘죠? 버건디 당연히 예쁠 것 같고, 네이비랑 이렇게 입는 거는 톤이 이어지기까지 하니까 몸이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브라운 바지 같은 경우도 의외로 다 받쳐 입을 수 있거든요. 좀 다크한 톤이면 그레이 데님도 괜찮고 슬랙스도 좋고, 슬랙스에서 오는 색감의 차분한 표현 있죠. 그게 이런 다크한 톤이랑 잘 어울려서 슬랙스 받쳐 입으면 훨씬 착붙으로 보인다? 하의의 컬러를 좀 입겠다 하면 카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근데 이렇게도 예뻐요. 네이비랑 붙여도 not bad. 그리고 상의를 밝은 톤을 많이 입는다면 또 어울리는 하의들이 따로 있어요. 여기서 의외의 아이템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시작하려고 했더니 장면에서 보이는 크림진 그리고 연청 요거 두 개는 뽀용뽀용한 컬러랑은 잘 어울릴 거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의외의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바로 컬러가 많아서 좀 눌러주는 느낌의 하의도 있거든요. 이런 카멜 있죠. 이거 은근 잘 어울려요. 여러분 이 감성 이거 괜찮지 않아요? 근데 핑크랑 입는다고 해도 not bad, 얘랑 입어도 not bad. 오히려 여기에 뭐 블랙 슬랙스 입는다 그런 거보다 이렇게 입는 게 감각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밝은 톤을 좋아한다면 일단 이런 하의들을 갖춰놓자. 오늘 제가 입은 레드 톤부터 해서 색감 많은 톤들 있잖아요. 비비드라든지 채도 높고 색상 많은 컬러 톤들은 특히나 하의 받쳐 입기가 뭔가 좀 쉽지 않은 느낌이거든요. 생지 데님이랑 진청은 깔고, 그리고 의외의 아이템은 바로바로 브라운 슬랙스. 제가 이번에 진짜 브라운에 좀 진가를 안 것 같아요. 브라운이 컬러 만났을 때 좀 새롭고 세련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완전 세련됐어. 이것도 되게 새롭고 예쁘지 않아요? 옷을 잘 입고 싶으면 이 한 끗 차이를 알아야 된다. 작은 아이템들을 잘 활용해 보는 거. 아, 이거 진짜 지금 이거는 상당한 꿀팁이었어요. 이렇게 맞춰 입는 거 무난하게 괜찮잖아요. 근데 무난한 거 말고 잘 입는다는 소리 듣고 싶은데 하면 바로 요런 거.
체크 셔츠 중에서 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체크 셔츠가 다크한 톤들이 컬러랑 만나면 완전 옷자락으로 되거든요. 감성 차이가 있다. 벨트가 사소해 보여도 컬러 뭐하냐에 따라서 은근 코디할 때 힘을 많이 발휘하거든요. 블랙 벨트면 이거보다는 조금 덜 조화롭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정도 톤 되니까 괜찮다. 일단 저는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우리 피디님들 두 분이 왠지 베이지 목티가 더 나을 것 같아 이런 의견을 줬거든요. 다 개인차잖아요. 이게 정답이 어디 있어요. 그냥 괜찮나? 동의가 되면 참고하겠다 싶은 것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수결에서 2대1로 밀렸으니까 제가 다시 <laughs> 베이지로 한번 가랬어요. 저는 이것도 괜찮거든요. 뭐가 어떻다는 거야. 쿵치뿡. 친구들 의견에 따라서 베이지 목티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나는 그레이 목티가 예쁘다. 아니 나는 베이지가 예쁘다.
이게 훨씬 예뻐.
진짜? 근데 저는 아우터를 입으면 베이지 예쁠 것 같은데 옷만 이렇게 상하에 봤을 때는 저는 아직도 그레이파예요. 저는 다시 봐도 그레이파예요. <laughs> 약간 중간 톤이나 earth tone, gray인지 베이지인지 <laughs> 이런 거 들어가면 좀 부드러워질 것 같고 1순위로. 아니면 지금 요 사이 느낌이 뭔가 좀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목폴라는 얼굴이 바로 밑에 붙어 있어서 면적이 작아도 톤에 따라서 무드가 확 다를 거예요. 이런 느낌 나올 수 있고 이게 1번, 2번. 여러분들의 선택은? 저는 지금 브라운. 전 브라운이요.
저도 브라운.
이런 코디 팁들은 사실 뭐 100% 정답이고 모두에게 마음에 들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내가 괜찮다 싶은 것들만 기록해놨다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이 어딨어? 자, 가장 쉬운 게 무채색 코디잖아요. All black, all white, all gray. 그게 더 쉽기는 한데 컬러들에서 가장 잘 입을 수 있는 방법은 이거예요. 화이트, 그레이 두 개 맞춰놨으니까 블랙 모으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코트 와도 되고 여기 그레이 코트도 괜찮거든요. 블랙 코트 들어오니까 느낌 확실히 다르지 않아요? 조금 전에 all black look, all gray look, all white look 다 보셨잖아요. 그 컬러들 하나씩만 들어와도 이렇게 룩이 풍성해진다니까요. 되게 잘 입은 느낌, 세련되고 호불호 없고. 벨트 진한 브라운 컬러 했거든요. 이런 거 좀 센스인 것 같아. 화이트, 그레이, 블랙 세 가지를 믹스해서 입으면 all black, all gray, all white보다 무조건 옷 잘 입어 보이고 예뻐 보인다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laughs> 제가 해놓고도 박수치고. 여기 뭐 앞서 무채색에서도 나왔지만 코디할 때 가장 유용한 컬러 하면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레이가 어떤 톤이랑 어떤 컬러랑 만나도 되게 부드럽게 잘 이어지고 브릿지 역할을 잘해줘요. 근데 컬러 자체도 세련되고 예쁘잖아요. 그레이 컬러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건 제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강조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이 그레이가 하나 들어가면 약간 옷을 좀 풍성하게 갖춰서 잘 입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 그레이 매직을 한번 부려볼게요. 그레이 하나 입고 안에 버건디 들어가니까 예쁘죠? 잘 모르겠으면 1순위 무조건 그레이예요. 괜찮죠? Not bad인데 약간 뭐 동동 뜨는 느낌이 혹시 든다? 그럴 때는 다른 장치를 활용하시면 좋은데 목도리 같은 거 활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또 새로운 컬러가 오느냐? 그건 아니고 그냥 중간 톤. 무조건 컬러를 받쳐주는 그레이. 부드럽죠? 이런 거 이제 팁 가져가시면 좋죠. 여기서 그레이 목도리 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옷자락 느낌 올라올 수 있어요. 어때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옷을 입는 게 쉬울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럴 때 이런 그레이 목도리를 살짝 하나 끼우면 웬만한 톤은 괜찮아요. 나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데님을 가장 많이 입는다. 그렇다면 이제 데님이 컬러별로도 워싱별로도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가을, 겨울에 무난하게 가장 코디 쉽게 잘 되는 데님은 데님이 가을, 겨울에는 아우터나 상의나 좀 어둡거나 차분한 컬러 톤이 많잖아요. 그때 코디 이리저리 잘하려면 워싱 많은 것보다는 적은 거, 컬러 파란 계열보다는 조금 다크한 기운이 있는 것들이 여기저기 코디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본템으로 갖출 때 데님 이 정도 되는 톤 좋은 것 같아요. 진청으로는 진청이었어요. 진청. 제법 좀 다크한 톤이 있는 진청. 제가 망영상 하면서 이거를 여기도 활용하고 이게 이렇게 이어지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꼬꼬무 코디를 처음 선보였을 때 여러분들이 반응이 좀 폭발적이었거든요. 꼬꼬무 코디에서 이런 부분들이 저는 가장 주옥 같았어요. 오, 예쁘다 예쁘다. 가디건의 장점은 단품으로도 입고 레이어링해서 아우터 입기 전에 약간 아우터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잖아요. 요 정도 느낌? 이것도 괜찮은데 조금 더 풍부한 느낌? 와, 사람 아니에요. <laughs> 걸어 다닐 것 같은데 이제 이런 느낌으로 더 완성됩니다. 브라운이 이너로 들어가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는 거 있죠. 약간 지적인 여성으로 변했어. 오! 예쁘잖아. 자, 이 브라운 셔츠를 또 다른 날 다르게 입어보자. 입어야죠, 여러분. 돌려 입어야죠. 여기서 예쁜 느낌으로 밝히고 싶다. 아이보리 브이넥 한번 입어볼까요? 아까 차콜 브이넥 입었을 때랑은 또 느낌이 완전 다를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입고 날씨가 점점 추워진다. 그럼 이제 아우터를 입겠죠? 이런 느낌 될 것 같아요. 코디할 때 베이스로 깔고 있어야 되는 컬러가 그레이랑 베이지인데 나는 그레이 룩으로만 입겠다, 나는 베이지로만 입겠다 할 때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 꼭 알고 있으면 좋은 거는 화이트, 블랙, 데님과는 달리 그레이랑 베이지는 톤 똑같이는 하지 마세요. 그러면 얘는 한 덩어리로 모래처럼 보이고 그레이는 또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한 덩어리로 보일 수 있거든요. 톤을 밝히는데 하의가 진하게, 그러면 가장 안정감이 있어요. 이때는 브라운 벨트보다는 블랙이 나아요. 그레이를 상하의 컬러 똑같이 깔맞춤은 안 하는 게 낫다. 그레이를 깔맞춤을 할 때는 톤 차이를 좀 많이 줘라.
그리고 이왕이면 하의가 조금 더 무거운 컬러고 상의가 조금 더 밝으면 그게 가장 조화롭고 예뻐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약간 신뢰감이 더 드는 느낌이고 톤을 완전히 똑같이 맞췄을 때는 약간 고지식한 느낌? 그거 있어요. 그리고 제가 컬러 깔맞춤 팁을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 가장 즐겨 입는 데님의 컬러 깔맞춤은 이렇게 하면 좋아요. 데님의 깔맞춤은 진짜 쉬운데 요령이 있어요. 연청일 때랑 중청, 진청일 때는 느낌이 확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연청의 깔맞춤 베스트 코디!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연청 바지랑 비슷한 느낌의 셔츠나 티셔츠나 블라우스나 다 좋아요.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통일감을 주면서 깔맞춤 같이 자연스러운 느낌. 중청, 진청 이렇게 좀 짙은 컬러로 갔을 때는 깔맞춤을 하면 다소 깝깝해 보이는 느낌도 있거든요. 해외 스트리트컷에서 예쁜 룩들 이렇게 입으시는데 그분들 헤어 컬러가 밝은 톤이 많아요. 밝은 톤의 헤어가 막 내려왔다? 되게 예뻐 보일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 같은 흑발이다 이랬을 때 아, 이것도 거의 all black을 능가하는 꽉 막힌 느낌이 있죠? 자, 이럴 때 진짜 쉽게 깔맞춤 할 수 있는 요령. 니트인데 가벼운 느낌의 소재감으로 네이비 선택하면 무조건 괜찮아요. 무조건. 신발은 납작한 뾰족이를 신었고 그 단정한 출근룩 같거든요. 가방은 코코아 브라운 컬러의 가방을 매보겠습니다. 옷 보면 이렇게 파졌거든요. 주얼리 하는 게 완전 중요한데 골드가 딱 포인트 되죠. 그래서 목걸이도 골드를 하고 싶은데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편안하게 시작했는데 조금 트렌디하게 가볼까요? 벨트를 이렇게 아일렛 벨트를 매겠어요. 저거 보니까 생각나는데 상반기 때 아일렛 벨트 진짜 유행 많이 했었잖아요. 그쵸? 이래 보니까 1년이 보인다. 1년이 보여. 가방 slouch 백으로 데님이랑 브라운은 친구. 브라운 가죽끈 목걸이 이런 거 하면 완전 코디 올라갈 것 같거든요. 사실은 데님의 스티치가 대부분은 브라운 계열이거든요. 요 스티치. 그래서 이게 뭐 잘 맞을 수밖에 없어요. 봐봐, 예쁜 거 봐. 이제 조금 앞으로 가서 봄에 드렸던 팁인데 우리 봄 되면 오히려 자켓보다도 가디건을 더 쉽게 많이 걸치는 것 같아요. 근데 2, 3개월 있으면 또다시 봄 오잖아요. 그때 꺼내보면 좋다. 그때 되면 또 새 영상 찍어야 되는데 그쵸? 이렇게 입고 싶다 했을 때 포인트는 뭐냐면 셔츠를 밑에 가디건 아래에 살짝 삐져나오게 레이어링의 느낌을 보여줬잖아요. 이거 다 넣는 거랑 빼는 거랑 좀 차이가 많거든요. 소매랑 밑단에서 셔츠 레이어링이 안 보이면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차이가 있죠. 근데 이 룩이 나오려면 셔츠가 오버핏이면 안 되고 레귤러 핏에서 좀 슬림한 셔츠? 그런 거 하나 정도 있으면 이런 가디건 룩에서는 되게 유용해요. 이때는 제가 이 셔츠 핏을 레귤러 핏 정도가 좋다고 했는데 후에 제가 또 경험을 해보니까 오버핏 괜찮아요. 가디건이나 풀오버의 이너로도 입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셔츠가 원단이 부들부들하고 얇으니까 이렇게 받쳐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셔츠는 사이즈가 좀 있는데 원단까지 좀 힘이 있으면 이렇게 레이어링은 힘들거든요. 원단이 진짜 얇으면 오버핏들도 그냥 쑥쑥 들어가거든요. 가디건은 라벤더 컬러로 코디했는데 톤만 맞으면 사실 어떤 컬러가 와도 상관이 없거든요. 컬러가 중요한 게 아니고 톤이 중요. 봄의 톤 하면 핑크 컬러도 좋고 뭐 노란 컬러도 좋은데 이 흰 셔츠와 연청 조합에서는 얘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고 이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다 되는 거. 봄에도 그레이는 중요한데 근데 사실 톤이 이제 짙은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봄 느낌이 좀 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럴 때 하의를 이렇게 맞추면 확 좋아진다. 또 은근 많이 입는 그레이 가디건. 근데 제가 지금 고른 그레이 가디건이 컬러가 깊은 컬러예요. 봄에 입으면 좀 깝깝해 보이려나? 밝혀주게 요렇게. 제가 지금 선택한 게 화이트 데님은 아니고 슬랙스 같은 느낌의 바지거든요. 이런 무채색 계열의 조합은 확실히 좀 멋있는 느낌 있죠. 커리어우먼 같은 요 지적인 느낌에서는 1순위로는 빅 백이 생각나고 이런 가방을 맨다면 조금 더 feminine해 보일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런 것도 이제 취향껏. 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봄, 여름 생각하면 여러분 하의 뭐 제일 많이 입으세요? 청바지? 청바지 제일 많이 입는 것 같아요. 특히 봄, 여름에는. 그렇죠? 의외로 봄 기분, 여름 기분 제대로 내면서 또 옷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이 화이트 팬츠거든요. 근데 화이트 팬츠가 백바지? 왠지 코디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실까 봐 제가 이 화이트 팬츠로 봄 시즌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들을 싹 보여드렸거든요. 이것도 많이 캡처해놨다가 이제 날씨 겨울 지나고 따뜻해지면 꺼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게 상의 그냥 화이트 맞추는 거예요. 일단 이제 이렇게 세팅이 되면 기본 feminine한 무드 장착하고 이 긴 기장의 컬러가 있는 트위드 자켓을 입었는데 모던한 느낌이죠. 브라운 벨트를 교체했는데 어때요? 룩 좀 부드럽죠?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언제나 정답인 그레이. 갖춰진 느낌이 가디건이나 스웨셔츠나 후드까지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캐주얼조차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데? 흰 바지에 그레이 스웨셔츠만 입어도 좀 고급미가 있어요. 캐주얼 룩인데 색은 많은데 약간 이렇게 그레이 톤 많이 섞인 좀 dusty한 톤 있잖아요. 이런 것도 흡수 잘해줍니다. 화이트는. 이런 것도 비비드나 아니면 채도가 높은 컬러들도 괜찮은데 이렇게 컬러가 많을 때는 스웨셔츠들이 좀 좋고 아니면 티셔츠라도 레터링이 화이트 계열로 있잖아요. 그러면 훨씬 도움이 돼요. 비슷한 민트 계열에서 제법 어두운 톤 다 흡수가 되는 게 화이트 팬츠예요. 그래서 화이트 팬츠는 제가 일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캐주얼한 거랑 슬랙스랑 두 가지 정도 있으면 봄, 여름 내내 돌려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뭔가 1년이 후다다다닥 지나가는 느낌이죠. 망 영상이 인형놀이 하듯이 여러분들이 보면서 좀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하면서 인형 옷 입힌 거 좀 재미가 있거든요. <laughs> 내년에도 또 좋은 컨텐츠로 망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전 이만 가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